보디빌딩 아무나 못하는 일이죠.
천만 원은 우습게 들었어요.
삼 대 오백 그거 다 뻥치는 겁니다.
상어 만나면요, 주먹으로 코를 팍 갈기세요.
아, 이틀 동안 단수할 수 있어요? 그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건 비밀인데 사실 본업은 따로 있어요.
Hot summer, hot, hot summer.
아, 영 기자, 아, 뭘 또 들고 온 거야 이거 지금?
아니, 오늘 휴가 가려고요.
사무실로 휴가 왔어. 이런 걸 들고 오면 어떡해.
아니, 오늘 퇴근하고 바로 가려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다 갖고 오는 거야? 선글라스도 이렇게 걸고.
주세요. 탐나니까 괜히 그러지 마시고. 아휴, 네.
아, 잠깐만. 비치볼 있잖아. 잠깐만 줘봐. 내가 본 게 있거든?
이거요?
진짜 재밌는 걸 봤는데 여기 잠깐만 앉아있어봐. 일로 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정말 재밌을 거야. 어, 앉으면 돼.
여러분, 제가 비치볼을 맞길 기다리고 계셨나요? 저는 여러분이 므브스 뉴스를 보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제가 비치볼을 맞길... 아, 아 이게 뭐예요?
재밌었지?
뭐가 재밌어요? 그냥, 그냥 나 때리고 싶으니까 그랬으면서.
재밌다니까. 아니 근데 있잖아, 내가 좀 살살 던진 것 같아. 한 번만 더 할까?
제가 해볼게요, 이번엔.
<laughs> 잘 나온 것 같아.
이상한 거 배워와가지고.
아, 아니 근데 지금 휴가 시즌이잖아. 여름 시즌에 딱 알맞는 그런 제보가 들어왔더라고.
말을 해주시지.
응.
저는 제보 들어온지도 모르고 이렇게 다 제가 준비해놨잖아요.
그래, 좀 준비했으니까 간단하게 좀 살펴보자고.
제 거가 더 괜찮으면 제 거 쓰셔야 돼요. 네.
괜찮으면은 어, 오늘 회식 한번 하자고.
첫 번째, 이공이오 씨이오 Investor Day.
요거 주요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이규석 사장님이 또 직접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뭐 앞으로는 어떻게 더 잘할 건지 이런 것들 발표하는 그런 자리였잖아.
되게 많은 투자자나 관계사들에서도 참가를 해주셨고 언론에서도 엄청 관심을 가져주셨더라고요.
음. 어, 근데 첫 번째부터 세네. 우리 사장님 웃으라.
두 번째도 세요.
이거 킬하기 쉽지 않던데?
<laughs> 일단 두 번째도 보실까요? 이천이십오 아이에이에이 참가.
아.
이게 완전 글로벌 top 무대거든요. 이번에 현대모비스가 이제 Deeper Look to Progress 라는 주제로 아이에이에이에 나섭니다.
음. 음.
근데 그냥 멋지게 전시만 하고 오는 거냐고요? 우리 진짜 목적은 글로벌 수주 확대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유럽의 고객사 맞춤형 프라이빗 부스를 운영하려고 하고 부품별로 우리가 잘하는 기술만 딱딱딱 보여준다고 합니다.
음. 요거 우리 므브스뉴스에서 한번 좀 취재를 가야겠는데 어떻게 한번 갔다 올래?
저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는 거 봐서.
맨날 조건부야. <laughs> 빨리 세 번째 거 보시죠.
<laughs> 오케이.
모비우스 부트캠프.
최근에 잘 나가는 캠핑장 이름 아닌가?
우리 현대모비스가 협력사들과 손을 잡고 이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에 나서는 그런 기점이 되는 좋은 캠프였어요. 그 이름처럼 협력사랑 우리 메비우스의 띠라고 하죠. 끊임없이 이어지는 선순환 체계를 직접 만들어가자.
아, 그런 의미를 담고 있구나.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냥 캠프 이름이 아니고요.
와, 다음 거. 요거 적었구나. 아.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우!
너무 기분 좋은 소식 아니에요?
이야, 국내 모비스 실버 버튼 획득. 이게 이제 우리 모비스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두 개 있잖아.
네.
하나가 이제 우리 므브스 뉴스가 거주하는 어, 오피셜 채널, 그 다음에 하나가 이제 젊은 친구들 대상으로 하는 모비스 라이브가 구독자가 이번에 몇 명?
십만 명.
십만 명이 넘으니까 있잖아.
네.
미국의 구글 본사에서 어이구 잘했어 이러면서 상을 보내주더라고.
상이요? 실버 버튼?
야, 갖고 왔잖아.
아, 저 이거 처음 봐요.
야, 어, 그니까.
와, 때깔이 남달라요.
어, 하지마, 하지마. 눈부셔.
우리 잘 보이는데 이렇게 두고 할까요?
그래, 그래, 그래. 어, 여기 두자. 어.
다음 소식 볼까요? 수박 만통 전달!
보자.
전국의 에이에스 우수 납입 협력사들한테 보내주는 선물이에요.
아, 이게 사실 매년 하는 행사잖아.
네.
올해도 역시나 아주 의미 있는 행사 진행됐구나.
마지막 소식, 한여름 영화 음악 감상회.
이건 뭐야?
이게 팔월 십삼일에 의왕연구소에서 열린 행사거든요.
아, 의왕에서 한 거구나.
네. 단순히 영화만 본 게 아니고 이 영화, 음악 전문가분들까지 초빙을 해서 같이 감상하고 그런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응. 이야, 의왕연구소, 아우, two thumbs up.
Two thumbs up.
이렇게 쭉 보니까 요것들도 괜찮은데 일단 우리 제보자분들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고.
알겠어요, 그러면.
어, 일단 만나서 한번 들어보고 좀 seasonal하게 쓸만하다 어, 하면은 하고, 아니면은 사장님 뉴스 가야지.
여름에 어울린다고 하니까. 네. <laughs> 빨리 가볼까요?
한번 가보자. 비치볼은 야, 아, 참. 여름에 딱 어울리는 주제로 제보해 주신 분들, 이분들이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므브스뉴스 제보자분들 중에 아마 최초로 반바지.
네. 어, 맞네.
그지? 어, 비주얼부터 너무 궁금하잖아.
제보해 주실 음. 내용이 뭔가요?
아, 오늘 저희가 제보할 내용은 모비스 직장인의 이중생활입니다.
모비스 직장인의 이중생활이요? 이렇게 포스 가득하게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좀 무섭잖아요.
어. 그러니까 야, 이거 내가 제보자 잘못 잡은 것 같아. 일단 신용도 확인을 위해서 저희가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구매본부 의전장 구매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민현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램프 비유 램프 영업팀에서 이제 영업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우현 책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
어떤 이중생활 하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상한 얘기 나왔다고 우리 므브스뉴스 폐지되는 거 아니야? 예?
저는 아니다 싶으면 꼬리 자르고 갑니다.
혼자 튀는 거야?
네.
<laughs> 구매 쪽에서는 거의 처음으로 나오시는 것 같은데.
아, 영광입니다.
구매해서 좀 파워 있, 있으실 것 같은 느낌인데 줄줄이 소시지처럼 좀.
제가 구매에서 파워가 제일 없는 편이라 가지고 외강 내유입니다. 제가.
외강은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조금 이따 확인하도록 하고요.
확인을 하시나요? 아, <laughs>
확인해야죠. 책임님은 아까 소속이 어디시라고 하셨죠?
아, 저는 램프 영업팀 소속입니다.
램프 영업팀이요.
네.
책임님 비주얼을 보니까요, 책임님이 램프 가지고 이렇게 딱 가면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희 팀장님이 그래서 그런 걸 노리고 저를 이 팀으로
<laughs> 두 분이 이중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아 이게 뭔지 진짜 궁금해요.
어, 저는 일단 오후 다섯 시까지는 이제 의전장 구매 일팀 이민현 매니저로 살고 있고요.
네.
다섯 시 이후로는 헬짱 이민현으로 살고
네.
아, 헬창 이민현.
있습니다.
헬짱! 건전한 거였네.
아, 세상에서 제일 건전하죠.
살짝 실례가 안 된다면은 오, 오 뭐야 이거 너무 다른데 내 팔이랑 느낌이. <laughs> 헬스를 열심히 하시나 봐요?
어, 운동을 일단 매일, 최대한 매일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뭐 자는 것부터 먹는 거 웬만하면 헬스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몇 시간씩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한 시간 내로 끊어서 짧고 굵게, 네네, 길게 하면은 이제 운동보다는 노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잘 쉬거나 이제 잘 먹지 못하면은 몸을 갉아먹는 노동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집중해서?
네.
아... 이걸로 헤드라인 하나 잡아도 될 것 같아. 헬스 잘하면 운동, 못하면 노동.
오, 진중한 표정으로 <laughs> 저, 저 낮은 목소리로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굉장히 진정성이 있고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운동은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
네, 제가 너무 진지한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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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너무 진솔하고 너무 좋아요.
진지하긴 해요.
아니, 아까 우리 책임님이랑 똑같이 협력사들한테 이렇게 막 비딩도 받아야 되고 네고도 해야 되고 하시는데 이 진중한 목소리로 네고 좀 하시죠?
네.
이러면 어, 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웬만하면 오프라인으로 하려고 합니다.
<laughs> 책임님도 지금 이중생활로 같이 제보하러 오신 거잖아요.
맞아요.
무슨 이중생활 하시는 거예요?
다섯 시까지는 저도 이제 직장인으로서 살고 그 이후에는 스쿠버 다이빙 강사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장비를 메고 바닷속에 들어가서 이제 바닷속을 구경하고 이제 다양한 해양 생물들도 보고 레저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레저 활동. 다섯 시까지 직장인 살다가 이후에 갑자기 바다맨으로 바뀐다? 바다랑 여기 좀 먼데요?
평일에는 이제 필요하면은 다이빙 풀장이 있거든요. 주말에는 이제 바다로 나가고요.
거의 매주말 나가시는 거예요?
요새는 잘 못 가고 있어요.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어우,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얼마나 남으신 거예요?
이제 이 주 남았습니다.
이 주야!
네, 이 주 남았습니다.
그럼 거의 이제 삼중생활. <laughs>
스쿠버 다이빙을 하려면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네, 자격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자격에도 단계가 있나요?
보통 처음 하는 단계가 오픈 워터라고 해가지고 기본적인 것들을 다 그 과정에서 배우면 수심 십팔 미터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네, 어드밴스 레벨이라고 해가지고 사십 미터까지.
그럼 그 다음은 뭐예요?
그러면 책임님은 어떤 레벨이신 거예요?
그 레벨 다음에 이제 인스트럭터라고 해서 스쿠버 다이빙 이제 교육을 해서 이제 교육생들을 배출할 수 있는 이제 강사 레벨로 지금 돼 있습니다.
우와.
모비스 직장인인데 영리활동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영리로 활동하지는 않고요. 재능 기부 정도로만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로 어떤 소득이 발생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갑자기 궁금한 게 비용이 좀 많이 들 것 같은데.
지금까지 얼마 썼다?
제 개인 장비는 한 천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수중에서 해양 생물들 사진도 찍고 그래서 수중 카메라 세팅도 돼 있는 게 있어서 그거는 별도로 한 오백만 원 정도 더 돈을 썼었고, 네.
천오백이요?
이제 뭐 한 번에 천오백만 원을 쓴 건 아니고 이제 쓰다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야, 이걸로도 한번 헤드라인 잡으면 모비스의 이중생활, 돈 없으면 못한다.
<laughs> 어.
근데 우리 이민현 매니저가 하는 이중생활은 헬스장비 이 정도만 들지 않을까요?
어.
헬스라는 스포츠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운동인데요.
그러니까요.
제가 올해 보디빌딩 대회를 나갔어서 대회를 한 사 개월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 비용부터 말씀드리면 한 천만 원 정도가 든 것
네.
진짜요?
같아요.
보디빌딩 대회 준비하는데 천만 원이 든다고요?
주 육 일을 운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피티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피티 비용이 좀 많이 높아졌고요.
근데 피티비만 천만 원은 아니죠?
피티비가 한 그중에 한 절반 정도 차지하는 것 같고요. 식단으로만 한 사 개월을 먹고, 먹어보니까 돈이 엄청 많이 들더라고요.
네. 더 들어요, 오히려?
예, 뭐 생선도 먹어줘야 되고 이제 완제품들을 사서 제가 먹어야 되다 보니까 네 달 동안은 한 달에 일단 무조건 백은 넘었고요.
아, 어,
아,
와.
예.
진짜요?
대회 얘기를 하셨는데.
네.
네.
그 빤스 입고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 아, 네, <laughs>
맞죠?
맞아.
맞아요. 그 보디빌딩 대회에는 여러 가지 종목이 있는데요.
응, 응.
서핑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보드숏을 입고 바다에 있을 때 가장 멋진 몸, 이 기준인 종목이 따로 있거든요.
네. 네.
그게 physique라는 종목인데 그 종목을 나갔습니다.
아, 어디서 해요? 대회?
전국 각지에서 다 열리는데요. 제일 핫하다는 단체에 나가서 진짜 센 사람들이랑 붙어보고 싶어서
네. 네. 아유, 이러면 결과도 좀 궁금한데?
죽을 똥 살똥 했기 때문에 삼 위 안에 들 줄 알았는데 아쉽게 이제 일곱 명 중에 사 등을 했습니다.
네. 네.
어... 보고 자극 받으셨으니까 다음도 있을까요?
네. 이 년 뒤를 기약하고 있습니다.
네. 그 대사진들의 영상 있으시죠?
남겨놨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궁금할 거 아니야.
저 이건 봐야죠.
어, 우리가 여기서는 베껴볼 수는 없으니까. 어.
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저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어.
저희도 운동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헬스장 가는 걸 되게 보통 어려워하시잖아요. 정말 아무것도 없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팔굽혀펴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누구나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네요?
바닥만 있으면은 사실 회사에서도 그냥
어. 어. 아, 회사에서.
회사에서요?
뭐 빈 회의실에서 <laughs>
어, 갑자기 들어갔는데 누가 하고 있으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요즘 모비스인들 회의실에서 팔굽혀펴기 한다.
해보시면은 훨씬 쉽거든요.
아, 훨씬 쉽네.
예, 훨씬 수월하시거든요.
네. 팔씨름도 잘하세요? 한번 잡아볼까요? 얼마 센지? 네. 어우, 세다, 세다, 세다. 아, 아파. 아, 아, 힘 왜 이렇게 세.
정형외과 <laughs> 예약해둘게.
이거 산재 처리해주세요.
제가 하자고는 안 했어요.
<laughs>
<laughs>
언제부터 몸이 좋으셨어요?
제가 처음 운동을 시작한 게 스물한 살이었고요.
네.
어릴 때부터 축구를 하다 보니까 하체는 엄청 발달을 했었어요.
어.
근데 상체는 되게 좀 왜소했거든요.
아, 진짜요?
군대에서 트레이너를 했던 후임분을 만나서
어.
오.
엄청 많이 배우고 나와서 전역을 하고 그때부터 쭉 해오고 있죠.
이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다고요.
이야, 멋있다.
와, 엄청나다. 아니, 혹시 우리 책임님도 비포에 좀 다른 부분이 있나요?
태어날 때부터 이랬까? 이래가지고 점진적으로 몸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스쿠버 다이빙도 위험한 순간들이 은근 있는 스포츠라고 들었어요.
안전하게 조치를 하는 방법들을 배우고 하지만은 한 번은 이제 한국에서 바다에서 조류가 너무 세가지고 올라왔는데 저희가 이쪽 항구에서 출발했는데 조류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엄청 빨리 흘러서 다른 항구에서 올라온 거예요.
네, 네, 네. 어.
선장님이 보고 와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가서 그걸 못 본 거죠.
조난당하신 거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조난당한 택이었죠, 그때는. 다행히 저희가 그래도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건 아니어서.
만약에 조류가 먼 바다 쪽으로 흘렀으면은 어, 너무 무서운데요?
그래서 저희가 다이빙을 할 때는 항상 조류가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그 위험 부담을 안고서도 이 다이빙을 하는 게 그만큼 즐거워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응. 어떤 게 개인적으로 가장 다이빙의 즐거운 묘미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바닷속에 들어가면 이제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단 말이에요.
어.
음.
그 고요한 게 너무 좋았고 해양 생물들 이런 것도 보고 힐링하러 갔다 그런 느낌.
원래도 수영 같은 거를 많이 즐겨 하셨었어요?
아니요, 수영은 제가 따로 하진 않았고요. 스쿠버 다이빙은 공기통을 메고 들어가니까 몸을 최대한 적게 움직이는 게 좋거든요. 효율 있게 움직일 수 있게끔.
공기 소모를 최대한 덜 하고.
네, 왜냐면 똑같은 돈 내고 다이빙 했는데 공기를 많이 써서 누구는 이십 분 만에 끝나고 이러면은 아쉽잖아요. 물속에 더 오래 있고 싶은데.
헬스에서 열심히 팔뚝 이렇게 키운 거 아무짝에 쓸모없네요.
그래서 몸 좋으신 분들이 공기를 많이 써요.
어. 스쿠버 다이빙에 약간 좀 비효율적인 체격을 가지고
그러니까
아, 저랑 좀 안 맞네요.
<laughs> 되게 많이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한 오백 회 정도?
그 오백 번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베스트 스팟도 있나요?
인도네시아의 누사 렘봉안이라고 하는 섬이 있는데 이 만타 가오리라고 하는 엄청 큰 가오리 있잖아요.
렘봉안. 어, 되게 크잖아요, 그거.
예, 거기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볼 수가 있어요.
어.
또 여름에 가면은 운이 좋으면 개복치,
개복치가 영어로 이름이 몰라 몰라.
아, 거짓말인 것 같은데.
진짜야. 수줍음이 많아서 가까이 가면 아잉 몰라 몰라 이러고 도망가서 보기가 힘든.
아, <laughs> 진짜.
걔네들도 엄청 크던데? 바닷속에서 그냥 만나면 아니 무섭지는 않아요?
짜릿함? 약간 예, 그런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약속하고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몰라 몰라 해서 보자 한 게 아닌데 얘가 이제 거기 갔는데 이제 우연찮게 마주쳤을 때 그 즐거움, 그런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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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러네. 오. 걔네들도 똑같이 즐거워하는 건가요?
어, 걔네는
무슨 대화예요? <laughs> 상어는 만나본 적 없으세요?
음.
그러니까 상어를 일부러 보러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 어디서 얘기를 들었는데 다이버와 일반인의 차이가 일반인들은 상어를 보면 도망가는데 다이버는 상어를 보면 쫓아간대요.
맞아요. 그래서 상어가 도망가요.
<laughs> 다이버들이 깡이 대체적으로 좋은데요? 한 번 들어가면 얼마 정도 해요?
삼, 사십 분에서 길면 한 시간 정도? 그건 편차가 좀 있어요. 얼마나 깊이 들어가냐, 물이 얼마나 차갑냐 이거에 따라서 공기 소모량도 달라지기 때문에 양심에 맡기는 거죠.
쉬마려우면 어떡해요?
이제 거기가 이제 화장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제 배 위에 올라와서 이제 해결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외를 가면은 많은 현지인들이 이제 자연과 물아일체가 되라.
양심? 그래도 되나 보네요?
어, 뭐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예. 아, 저는 아닙니다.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라고 했는데.
강, 강한 부정은 뭐다?
아, 저, 저는 아니고요.
<laughs> 내 파트너보다 앞에 있는 게 유리하겠다.
아니면 위아래로 있던가 뭐 이렇게 해야죠.
아, 위아래로.
예.
아, 위아래도 괜찮겠다.
지금 이중생활 얘기 계속 듣고 있는데 다섯 시까지는 직장인으로 주간 생활을 하고 계신데 서로 간섭이 생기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저는 간섭이 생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아,
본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중생활을 할 수 있는 거라서
네.
음,
야근에 할 일이 생기면은 저도 헬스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일이 먼저니까.
네네네.
어.
또 천만 원 쓰려고 하면은 열심히 돈 벌어야죠 또.
아,
예.
맞아요.
맞네.
맞아요.
본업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아, 그럼요. 저도 이제 철저하게 분리해서.
어, 요거는 저희가 나중에 팀장님들한테 따로 물어봐야 되겠다. <laughs> 이중생활 얘기 듣다 보니까 그 넷플릭스에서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고 이중생활을 하는 또 캐릭터들이 있어요.
아,
약간 그 느낌이 들었어. 그래서 오늘 헤드라인을 모비스의 사자보이스, 화끈한 이중생활로 혼몬 봉쇄.
괜찮네요.
괜찮지?
네.
어, 약간 좀 트렌디하잖아. 두 분 앞으로도 이제 건강하게 또 여름 잘 보내시고 하시는 취미 활동 그리고 본업 둘 다 이렇게 똑같이 열심히 하시는 그런 모습 계속해서 이어가시길 응원하면서 큰 박수 치고 보내드리자고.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늘 그 제보자들 만나서 운동 얘기 막 하니까 아, 뭔가 좀 활기가 도는 것 같아.
저도 약간 다시 좀 운동 빡세게 해야겠다.
어. 약간 좀 뽐뿌가 오는 어, 그런 느낌이었어.
에이, 어, 왜 우리가 이러죠?
어, 이 팔도 부럽더라고.
어, 그니까요. 제, 제 옆에 딱 이렇게 계신데.
어. 어.
<laughs>
아, 비-, 비교해서 보였구나. 이게 아마 시청자분들도 보시면서 약간 이제 똑같은 활기를 느끼시고 여름이고 하니까 더 약간 이런 운동에 대한 자극도 받고 하셨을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음. 자, 이런 심리 이용해서 우리 이벤트 해보면 어때요?
어, 어.
시청자분들이 여름을 나는 비법?
괜찮은데? 운동 비법이 돼도 좋고 그거를 이제 댓글 이벤트로 이번에 달아보자고. 어, 오늘 내가 제보자 그 오늘 왔잖아.
좋아요. 야, 이 지금까지 맨날 제가 모셔오다가 오늘 드디어 한 건 하셨네요.
어? 아, 내 자리 뺏길까 봐 내심 좀 <laughs> 쫄렸다고.
약간 자극받았구나. 응? <laughs> 오늘 회식하는 거죠?
오늘 그 회식 있잖아.
어디 가세요?
그 회식은 일단은
어디 가세요?